삼 주 전에 서울시에서 노숙자들의 모임에 와서 강연을 좀 해달라 해서 갔었습니다. 저는 일이백 명 모여서 그냥 위로하는 모임인가 했더니 노숙자들이 천이백여 명이 모였습니다. 내가 상당히 걱정스러운 것은 삼사십 대가 아주 주축이에요. 삼사십 대 한참 일할 나이에 노숙자가 돼서 지하철역에 자고 서울역 앞에서 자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노숙자들이에요. 한창 나이에 노숙자가 된다는 게 참 본인에게도 비극 중에 비극이고 그 가정이나 사회에도 큰 부담이지요. 근데 서울시에서 참 잘한 것 같아요. 그분들을 그냥 두지 않고 한테 모아서 일을 시키는데 기업체에서 그분들 일꾼으로 채용하면은 그 노동 생산성이나 이런 거에 너무 뒤떨어질 테니까 온전한 일당을 줄 수가 없겠으니 서울시에서 일당의 절반을 대고 그 회사에서 절반을 부담하고 이래서 일을 시킨다는 겁니다. 참 좋은 제도 같아요. 근데 그 사람들 천이백 명이 이제 모여서 이제 먼저 교육을 받고 일터로 가는데 누가 그 사람들한테 강의를 할 것인가? 서울시청 얘기는 김진홍 목사가 노숙자 비슷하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응? 이런 거 들으면 참 이걸 골 때린다는 거예요. 사람이 이력이 잘못 피알되면은 이게 아주 계속 가는가 봐요. 응? 그래서 내가 하여튼 갔어요. 이, 이 사람 욕하는 긴지 칭찬하는 긴지 좌우지간 갔는데, 근데 생각보다 잘 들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늘 내가 말씀드린 것은 그때 그 사람들한테 이야기한 겁니다. 그 노숙자 천이백 명 모아놓고 뭔 얘기하겠습니까? 회개하라 그러면 니나 해라 그러지 뭐 안 듣지요. 그렇지요. 그래서 내가 미국에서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야기. 전에 내가 교우들한테도 몇 년 전에 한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만은 기억이 분명치 않아요. 그런데 그 얘기를 쭉 했는데요.
그 강의 마친 뒤에 이제 사무실에 와서 차 한잔을 하고 나오는데 강의 들은 분 중에 한 분이 강, 그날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울면서 자기 얘기하는 거야. 아주 그 사십 대 초쯤 되는 남자인데 나한테 얘기하면서 울어요. 자기가 감리교 집사랬대요. 사업하다가 망하면서 술을 먹었어요. 술을 먹고 자기가 안 그렇겠습니까? 자기 속의 울분을 집에 와서 퍼뜨리니까 부인이 나가버렸어요. 자, 사업 망했지요. 부인 나가버렸지요. 자기는 술로 폐인처럼 됐지요. 노숙자가 된 거예요. 근데 내 얘기 듣고 도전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목사님, 제가 다시 한번 일어설 용기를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내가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얘기하기 전에 오늘 설교 요지를 적은 주보가 있습니다. 항상 그날 내가 그날 할 설교의 요지를 거기에 적거든요. 그 첫 소절, 첫 소절 내가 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첫 소절 제가 읽겠습니다. 새로운 출발. 오늘 본문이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이고 제목이 새로운 출발이지요. 탈피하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뱀은 해마다 한 번씩 껍질을 벗습니다. 만일에 자신의 껍질을 벗지 못하게 되면 자신의 껍질에 갇혀 죽게 됩니다. 그럼 뱀이요, 일 년에 한 번씩 껍질을 벗는데 <coughs> 병이 생기면 껍질을 못 벗어요. 예를 들어서 쥐약 먹은 쥐를 뱀이 잘못 알고 먹습니다. 그럼 뱀이 병들지요. 뱀의 피부가 아주 미끈미끈합니다만은 아주 날카로운 못 같은데 피부가 찔려서 상처가 나면 껍질을 못 벗어요. 그러면 자기 껍질에 자기가 갇혀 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아시지요? 들에 나가보면요, 뱀 껍질, 뱀 허물 벗은 그 껍질이 이렇게 여기저기 있습니다.
그 뱀만 그런 게 아니다 이거죠. 그 다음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의 경우도 뱀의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사람의 경우에는 뱀의 경우와는 다릅니다. 뱀처럼 육체적으로 껍질을 벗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육체의 껍질을 벗는 것에 못지않게 마음의 껍질을 벗어야 합니다. 낡은 생각, 낡은 습관, 낡은 관행, 그리고 고정관념 등을 벗어야 할 것들의 대표들입니다. 개인들도 공동체도 이런 낡은 것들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한다는 것은 주어진 축복입니다. 물론 옛것을 벗고 새 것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는 데에는 수고가 따르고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런 수고와 고통을 축복으로 가는 길잡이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새 아기가 태어나려면 출산의 고통이 뒤따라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익숙해 있던 습관, 이걸 중단하고 새로운 습관을 가진다는 것은 굉장히 힘듭니다. 시골에서 목회할 때 도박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도박할 때마다 마지막이다 생각한대. 내 처자식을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마지막이다. 마지막 하는 거니까 세게 한대요. 세게. 근데 안 되니까 나중에 시골 짝도 있거든요. 짝두에 손가락을 잘랐어요. 도박 안 하려고. 얼마나 결심했으면 손가락을 자르겠습니까? 손가락 자르고 난 그 자리를 붕대를 감아가지고 어깨 팔에 매었습니다. 이렇게. 근데요, 참 무서워요. 습관이라는 거예요. 붕대 풀기 전에 또 하는 거예요. 붕대 풀기 전에. 사람이요, 습관, 이걸 바꾸고 고정관념을 바꾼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출산의 고통이 뒤따른다는 거지요. 그런 고통을 감내하지 못하면 못 고치는 겁니다. 거기에 정말 자기 인생을 걸 수 있는 그런 결단, 그런 용기, 이게 참 값진 것인데 그걸 못하기 때문에 이걸 즉 바뀌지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본인 잘못하기도 하고 주위의 여건 때문이기도 하고 인생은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탓을 하지 말고 뭐 누구 때문에 망했다, 누구 때문에 불행하다 하지 말고 자기가 결단해야 돼. 자기가. 첫 번째가 뭡니까? 술을 끊어라. 우리 뭐 성도인 앞에 술을 끊으라 하면 말이 이상하지요. 각자 끊어야 될 게 있어요. 각자. 여러분, 오늘 한번 가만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라고요. 나는 끊어야 될 게 뭘까? 어떤 사람은 낭비하는 거, 어떤 사람은 게으른 거, 어떤 사람은 도박, 어떤 사람은 뭐 술. 자기 자신을 물어봐요. 다른 사람 탓하지 말고요. 지난번에도 내가 설교하고 저 밖에 인사하는데 어떤 자매님이 목사님 설교는 우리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골치 아픈 거예요. 남편 말고 자기, 자기가 들어야 돼, 자기. 응? 어? 그 남편 들으라고 내가 설교한 건 아니란 말이야. 본인이, 본인이. 우리가 본인이 꺼내야 될 게 있어요. 그렇지요? 여러분, 그게 뭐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한다는 게 뭡니까? 끊어야 될 걸 끊는 거. 이스라엘 나라가 큰 나라가 망하는 길로 재촉할 때 하나님의 일꾼 예레미야가요. 이러면 망한다. 이러면 나라가 거들난다. 피를 토하고 부르짖었는데 상하 관민 임금부터 백성들까지요. 예레미야 말 듣기 싫다고 예레미야를 왕따 하다가 감옥에 넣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감옥에 있는데 나라가 망했지요. 그래서 너무나 감옥에서 나온 뒤에 슬퍼가지고 예레미야 애가를 썼지요. 아, 슬프다 내 조국이여. 얼마나 예레미야 애가가 참 슬픕니까? 그 예레미야 사 장 삼 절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말씀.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말씀에 회개했으면 살 텐데 회개 안 하고 끊을 때 끊지 않고 버릴 때 버리지 않다가 나라가 통째로 망할 그, 그걸 뻔히 내다보고서 예레미야가 지금 하는 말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말씀. 구약성경 천오십오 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말씀. 그 예레미야가 자기 조국을 바라보고 한 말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되지요. 사 장 삼 절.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이 뭡니까? 마음에 잘못된 생각, 구습, 병폐, 끊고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자꾸 되풀이하는 묵은 땅이에요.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씨 뿌리지 말아라. 그 다음 사 절, 유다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마음 가죽을 베고 자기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뱀이 껍질을 벗듯이 껍질을 벗지, 벗지 못하는 뱀은 자기 껍질 속에 갇혀서 죽듯이, 그래서 탈피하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 버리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과거를 정리하지 못하면 그 속에서 자기가 갇혀서 실패자가 되는 겁니다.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행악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뭐일까? 나는 끊어야 될 것이 뭐인가? 많이도 필요 없어요. 한 가지씩, 한 가지. 오늘 자기 자신을 살펴서 나는 요거다, 요거, 요걸 끊겠다. 확고한 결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아요. 대답도 모기 소리만 하네요. 응? 자신이 없어서 그럽니까? 각자 있어, 각자. 자기가 아는 거예요, 자기가. 다른 사람 몰라요. 내가 끊어야 될 것, 버려야 될 것, 딱 한 가지. 이거는 내가 목숨을 건다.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뭡니까? 그 두 번째 조건. 병들지 않으면 일해라. 여러분, 일하지 않고 사는 사람 너무 많아요, 우리 사회는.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일하지 않고 사는 사람을 불한당 그래요. 불한당. 안일불 땀 흘릴 한 무리당. 땀 흘리지 않고 사는 사람. 여러분, 우리 사회에 불한당이 많지요. 땅 투기해가지고 땅값 올려놓고 호텔 사우나에 앉아가지고 마이롱뻥 하면서 땅값 오르기를 기다려요. 그런 불한당이 이 사회를 좀먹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한당으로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일하는 것 속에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을, 일꾼으로 난 거지 우리가 뭐 관광하라고 세상에 온 거 아닙니다. 이 땅에 보낼 때 관광 잘 하다가 오너라. 여러분, 천만의 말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하나님께서 맡긴 일이 있는 거예요. 전 일을 좋아합니다. 일.
일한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르시는 말씀이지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높고 높은 보좌에서 대접받고 계시는 할아버지가 아니에요. 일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온 지구를 다스리시고 일하신다. 나도 일한다. 우리도 일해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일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큰 병폐가 있습니다. 오십 대에 벌써 퇴직하는 게 퇴직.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 일할 만한 나이인데, 여러분. 저도 목사인데요. 육십이 넘으니까 이제 좀 알겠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구십까지 하겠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칠십까지만 하고 그만둘 텐데, 여러분, 나이 들어도 일을 해야 돼, 일. 뭐 꼭 공직이 아니라도 뭔가 일을, 보수에 관계없이 일을 찾아내서 하는 게입니다. 일 자체가 축복입니다. 축복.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여러분, 여러분, 일이 없으면 만들어내세요. 일이 없으면 대가에 관계없이 뭐 알아준다, 일당이 얼마다 관계없이 일하세요. 일한다는 건 축복이지요. 저는 지금 또 두레마을 가면요, 시간 나면 지금 또 밤매입니다. 지금 또 벌목하고요. 일한다는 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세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세 번째. 주일날 되면 교회로 간다. 여러분, 성수주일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구약시대에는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이 구약이 시대가 아니니까 물론 적용이 다르지만은 그 정신은 알아야지요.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 말씀에 성수주일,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말씀.
엄연히 구약시대지만은 하나님이 엄격하게 세우신 법입니다. 법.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 너희는 뭡니까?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성일이 됨이라. 무릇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뭡니까? 죽일지니. 안식일 지키지 않으면 죽였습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육 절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육 절이 보면은 얼마나 그때 그걸 철저히 지켰는지 나옵니다. 십오 장 삼십육 절 말씀, 삼십육 절 말씀. 자, 삼십이 절부터 보면은 아, 광야 행진하는 동안에 안식일날 나무하는 사람을 누가 발견했습니다. 안식일 나무하는 사람을 발견하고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안식일 성수주의를 안 하고 나무를 하는 겁니다. 삼십삼 절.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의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자, 안식일을 범하는 현장을 보고 잡아왔는데 어떻게 처리되냐? 징역을 살려야 되나? 어떻게 벌금을 내야 하나? 그래서 삼십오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뭡니까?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곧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께 명하신 대로 하니라. 여러분, 얼마나 엄격했는지. 이런 생각, 이런 말씀 읽으면 우리가 갈등이 생겨요. 그 사람도 인권이 있을 텐데, 어, 그 인권도 없고 경우가 없네. 나무 좀 했기로서 왜 돌로 쳐 죽이냐. 아, 헷갈려요. 응? 그런데 안식일의 기본이 뭐냐? 기본, 기본. 창세기 이 장 일 절이죠. 창세기 이 장 일 절이 안식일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시작한 제도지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제도인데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릴 줄 모르고 멋대로 하니까 강경한 법을 세워놓은 겁니다. 이 장 삼 절, 이 장 이 절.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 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삼 절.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뭘 줬다고요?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여러분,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은 그거 누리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려는 거죠. 안식일을 성수주일을 잘하는 것이 축복이지요. 이걸 범하는 자 구약시대에는 엄격하게 다룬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시대처럼 그래는 안 하지만은 안식일 정신, 안식일의 축복을 우리가 누릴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교인 중에도 교회 중진이 말이에요. 주일날 결혼을 한단 말이에요, 자식이. 그래서 내가, 아니 권사님, 왜 주일날 결혼을 하지요? 아니, 목사님 죄송합니다. 상대방이요 불신자라서 주일날 꼭 하재요. 안 되지요, 여러분. 자기 자식이 그렇게 얼측입니까? 왜 상대방이 주일날 하자 한다고 꼭 그날 해야 되나요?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주일날은 안 됩니다. 내 자식을 혼인을 못 시키면 못 시켰지. 우리는 법이에요. 왜 그거 말 못해요? 안 그렇습니까? 응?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아, 교회 권사가 되고 장로 집사가 돼가지고 상대방이 간다고 그 따라가요? 그건 기준으로 예수 믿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안 돼. 우리가 원칙이죠, 원칙. 원칙을 가지고 우리가 구약시대처럼 글탔고 권사가 주일날 지키지 돌로 치작하면 안 되죠. 그럼 <laughs> 절단 나지요. 그럼 이거는 은혜 시대에 그 안식일 정신을 알아야 돼. 정신을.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여러분 반드시 지켜야 될 게 있고 지키, 안 지켜야 될 게 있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의 장점이 있습니다. 대단히 자유롭고 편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헌금도 알아서 하시오. 그러니까 알아서 안 해버리지요? 그러시요? 응? 웃는 사람이 해당되는 사람이 <laughs> 자유로울수록 우리가 책임이다, 책임. 여러분 이 세 가지 명심하고 마칩시다. 첫째 뭡니까? 응? 술을 끊어라. 자기한테 술에 해당되는 걸 전부 다짐하십시오. 두 번째 뭡니까? 병들지 않으면 일해라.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일꾼으로 보내받았다는 거, 일로서 행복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 번째 뭡니까? 안식일을 지켜라. 여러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